꾸준히 먹은 사람과 안 먹은 사람 십 년 뒤 확 달라집니다. 하버드 연구 결과 인지 노화 속도 이 점 오 년이 지연되었고요. 디엔에이 손상도 십팔 퍼센트나 감소, 피부 혈관, 기억력까지 건강하게 하루 한 포 작은 습관이 내 미래를 바꿔줍니다. 국내 유일의 오가닉 블루베리 착즙, 합성 첨가물 영 퍼센트, 오직 블루베리만 열일곱 알 그대로 담았어요. 국내 단 하나 캐나다 청정 오가닉 블루베리 백 퍼센트만 착즙해서 합성물 첨가물 영 퍼센트고요. 설탕, 착향료, 색소 일절 없어요. 생 블루베리를 열일곱 알을 그대로 담아서 몸속 깊은 곳까지 항산화 파워를 전달해준답니다. 서른네 세부터 우리는 노화를 급격하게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지금이 시작할 때입니다. 에이치에이씨씨피 오가닉 인증까지 안전까지 보장을 받았고요. 이젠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하루 한 포로 건강과 젊음을 지켜보세요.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비타민씨, E는 활성산소를 억제해줘서 노화 속도를 완화시켜주죠. 이걸 꾸준히 챙긴 사람은 십 년 뒤 확실히 어려 보이는 거예요. 온몸이 어려지고 건강해지는 기적. 하루 한 포 습관으로 이뤄보세요. 시중에 많은 블루베리들 중에서 퀸즈베리는 다릅니다. 진짜 백 퍼센트 블루베리 제품은 국내 유일이죠. 과목, 껍질, 씨를 그대로 착즙. 밀도가 꾸덕한 질감 보이시죠? 이래야지 백 퍼센트입니다.